마법으로
빠져드는
순간.
환상동화
원박싱!
근데 저기 저 빛나는 거 뭐야?
어? 문? 핑크색?
뭐야? 저게 왜 진짜 있어?
절대
열지 마!
와!
네.
<laughs>
후! 아이즈원 극장 환상동화 원박싱 첫 번째 이야기였죠. 이상한 나라의 소녀들 이렇게 마쳤습니다.
와.
자, 다들 좀 어떠셨는지 얘기 좀 해봅시다.
와우.
아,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그니까요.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아니, 다들 연기를 좀 하시던데?
그러니까요, 몰입을 이렇게 하던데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야,
어, 역시 너무 뻔뻔해요, 다들.
어, 좋아요.
그니까요. 유진이는 어떤 연기가 제일 어려웠어요?
저요? 저는 <laughs> 어, 중간에 애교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 그래.
<laughs> 네네네.
아, 그니까요.
어, 깜짝 놀래가지고
어. <laughs>
음.
네, 어, 최대한 귀엽게 해보긴 했는데 또 네, 조금 어려웠네요.
아, 아, 되게 색달랐어요.
아,
음.
유진이가
그니까요.
맞아요.
<laughs> 어, 그니까요,
나코 같은 그런 애교를 하는 모습에
그니까요.
그니까요.
어, 나 정말.
<laughs> 나코는 자기 옷을 입은 기분이었어요. 약간 느낌이
아니에요,
맞아, 맞아.
너무 잘하더라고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런 상황이라고 할 때 멤버들은 케이크나 마법약에 도전을 할 수 있다 없다?
난 없어.
<laughs> 없어?
저도 못할 것 같아요.
그치? 우리는
무서워.
저도요.
네.
응. 안,
무서워요.
뭔가 나쁘게 되는 거를
음. 음,
무서워할 것 같아서.
어.
무서워할 것 같아.
응.
근데 저는 먹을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아.
그니까요.
네, 저는 네.
아, 언니는
그럼 저는 일단 예나 언니를 먹는 걸 보고 생각할
보고
저도 저도요.
것 같아요.
<laughs> 역시, 역시 언니가 그런 걸 해줘야.
<laughs> 아, 아,
네.
음.
그렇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한 번쯤 얘기했었던 장래의 희망도 있었고 또 여러 직업을 잠깐이나마 체험을 해봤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어땠어요?
아니, 잠깐만. 마트 사장님 이렇게 <laughs> 제가 너무 하고 싶었던 직업이긴 했는데 제가
네네네.
음.
워낙 꿈이 많은 친구거든요. 그래서 그거 완전
아.
음.
일부였는데 아 이렇게 연기까지 하는 줄 알았으면
네. 아.
음.
진짜 엄청 엄청 멋있는 걸 할 걸 그랬어요.
아니에요. 너무 잘 어울려서.
아 바코드.
응.
아, 그럼요. 바코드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바꿔.
네.
<laughs> 네?
<laughs> 네.
바코드랑 잘 어울리는 건 뭐야?
삐 그리고 남냐, 삐 그리고
삐끄리고
삐끄리끄 다음요.
남냐. Yes.
나옵냐.
우리 채원이 너무 잘 어울리던데.
아.
그죠?
네.
그니까.
그니까요.
아우, 제 적성에 맞는 것 같아요.
너 나중에 공항에서 만나는 거 아니냐고.
아.
우리 나코도 너무 잘하던데.
그니까요.
진짜요?
네.
대배우.
근데 대배우는 좀.
대배 대배우였어요?
할 수 있어.
되게 착한 대배우 같지 않았어요?
아.
맞아.
<laughs>
<laughs>
색다른 대배우.
되게 겸손한.
음.
아무튼 우리 너무 잘했다. 수고했어요.
뭐야 아직 아직
아,
수고했어요.
연기하는 거예요?
토닥토닥. <laughs>
지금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
<laughs>
만약에 우리가 진짜 이상한 나라에 가게 됐어.
음. 오.
낯선 장소, 또 모르는 사람들만 가득한 곳에 떨어졌어.
음흠.
음,
그러면 진짜 진짜로 어떻게 대처할 것 같은지 실제 성격으로.
어떡하지?
와 진짜 어렵다.
근데 멤버들 다 같이 있으면 뭔가 도전을 많이 할 것 같지 않아요?
음.
그쵸. 근데
근데 혼자 혼자.
응.
혼자
혼자요?
네.
<gasps> 혼자?
있으면은
저는 만약에 멤버들이랑 같이 떨어졌잖아요?
네.
그럼 그냥 그 이상한 나라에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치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오, 맞아 맞아.
음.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혼자 떨어지면
어떡하지?
음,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친구를 만드나?
맞아요.
아, 좋아.
친구를
아,
친구가 있으면
만들다거나.
그건 좋을 것 같아.
좋지 않을까요?
아, 친구를 만든다. 근데 막 그 사람이 막 누구세요? 막 아니 저도 모르겠는데요.
<laughs>
막 이렇게 차가, 차갑게 나온다.
아 약간 아
그럴 경우엔
음.
그러면은 저는 최대한 혼자 뭐라고 하죠?
네.
그 버틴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뭘 도전해서 버틴다는 게
아,
음.
아니라 그냥 진짜 집에서 내가
아, 아.
아, 그냥 음.
여기서 밥을 해 먹고 <laughs>
<laughs> 오케이.
살기를 찾는다는 거죠.
네 살 길을 찾을 것 같아요.
아, 어, 오케이.
<laughs> 음.
도전은 쪼끔 무서운 것 같네요.
음.
또 만약에 이상한 나라를 우리가 만들 수 있다면 멤버들은 어떤 나라를 만들고 싶은지 궁금해요.
음.
저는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은 나라?
아,
아 좋죠,
어때요?
너무 잘
좋죠. 너무
너무
어울린다.
좋죠.
좋다.
어.
뭔가 음, 녹아서 못 먹으면 안 되니까.
너무 좋죠.
<laughs>
너무
음.
음.
좋죠.
저는 그, 그, 예, 그 옛날에 애니메이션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응.
네.
응, 응, 응.
월이라고 월이 알죠?
알죠, 알죠. 그 로봇.
아.
근데 그게 엄청 시대가 나중에 미래로 이렇게 돼가지고 사람들이 다 앉아서
네.
응, 응, 응.
좀 뚱뚱해지고
네.
응.
일상생활 잘 안 하다 보니까
네.
응, 응, 응.
앉아서 그냥 앉아서 모든 걸 다 해결해요. 그 동그란 원 같은 기계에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네. <gasps> 안
어.
근데 그게 네, 그냥 누워서 모든 걸 해결해요.
일어나도 되는 거예요? 예.
와우.
그냥 근데 그게 그게 거기서는 좀 안 좋게 나왔는데 저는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 뭔가
어.
음.
한번 느껴는 봐보고 싶다라는 생각은 했었어요.
음. 음.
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어 뭐가 있을까요? 약간
음.
음흠.
이상적인 거 있잖아요.
음.
약간 그 <laughs> 지금 우리 서울을 살고 있는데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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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완전 범죄도 없고 모든 사람들이 다 웃으면서 출근해요.
아. 아.
<laughs>
Hi.
<laughs> Hi,
안녕.
오늘 뭐 먹었어?
좋아, 좋아.
막 어, 이런 거.
네, 막 완전 판타지는 아닌데 우리의
아,
음.
일상생활 생활 속에서 꿈꿀 수 있는 제일 좋은 거 있잖아요.
음, 야, 최, 최고다.
그렇게.
음.
어,
그러면 뭔가 좀 부작용도 없고 좋을 것 같지
그러네.
어, 베스트네.
않아요?
음.
우리 채원이는요?
그러네. 저는 진짜 단 한 명도 화를 안 내는 거예요.
오.
진짜 평화로운 거예요.
야,
아.
야, 너 진짜 못생겼다! 이래도 아, 너무 고마워!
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못생기가 나쁘지 않지 이런 거.
그런
아,
아, 좋네요, 좋네요.
식으로 약간 행복할 것
음,
음.
같아요.
음,
좋아요.
동화나 영화 보면 주인공과 가까운 조연이 있잖아요.
음. 음.
그쵸.
해리포터는 론이나 헤르미온느처럼 이렇게
어, 맞아요.
음, 음.
뭐든지 함께 해주는 친구들이 있고,
네.
음, 음.
미녀와 야수의 벨에겐 깨알 같은 애정을 주는 주전자 아주머니, 옷장 집사 같은 분들이 있고, 우리가 어떤 모험극의 주인공이라고 했을 때 어떤 조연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흠. 음.
음.
저는 진짜 맨날 기분 좋은 친구들 있잖아요. 약간 우리
아,
음.
멤버로 치면 예나 언니처럼
아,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뭐 약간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그런 에너지가
아,
음.
있는 친구가 옆에 있으면
아,
좋을 것 같아.
막 내가 아, 오늘 진짜 오늘 뭐 하면 망했어 이래도 괜찮아 이러면서 날 웃겨줄 수 있는 그런
아, 음,
아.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좋네요. 저는 일단 저랑 일단 좀 반대되는 성격으로 저를 잘 케어해줄 수 있는 친구. 그러니까 저는 화가 많잖아요.
아.
한 번씩 화가 많아 옆에서 괜찮아 이렇게 해주고, 제가 막 뭘 하려고 막 무모한 도전을 하려고 해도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논리적으로 막
아. <laughs>
아.
설명해주면서 해주고, 약간 이렇게 반대되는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어.
난 어떤 친구였으면 좋을까?
나코는 같이 아이스크림 딱 먹었을 때 너무
<laughs>
맞아요.
행복해지는 사람, 약간 그럼 같이 행복하지 않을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입맛이 맞는 친구?
아, 입맛 친구,
어, 입맛이 많은
<laughs>
밥 친구.
친구 너무 좋죠.
음.
맞아요.
언니는요?
저는 저를 뭔가 자극, 자극시키는 그런
아,
어.
사람이 있어야 저는 뭔가 이렇게 해결할 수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자, 어, 갈까? 이거 할까? 할까 할까? 아, 약간 저랑 비슷하네요.
아, 맞아요. 예나 언니
야, 이거 이거
아.
같은 약간
너 이거 못하지?
할까 할까?
자극시키는, 네.
그러니까 하자, 한번 하자.
<laughs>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아, 좋네요. 이렇게 우리가 연기로나마 여러 가지 세상을 다녀왔잖아요.
음.
음.
제가 또 이거를 안 하면 조금 섭섭하잖아요?
어, 뭐야 뭐야 뭐야.
그 밸런스 게임.
Oh my god.
아, 한번
야하, 그죠
또요.
해봐야죠.
그죠.
네네.
어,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일단 첫 번째 좀 가볍게 갈게요.
음.
일 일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능력 혹은 하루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 뭘 선택하고 싶어요?
아, 야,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와, 와, 진짜.
와.
아, 와,
아, 난 첫 번째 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
돌아갈 수 있는 거?
어.
음, 저는 미래.
음.
미래, 미래를 보면은 그 전에 이미 대처를 하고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어.
음.
미래를 먼저 본 다음에 아, 내일 이렇게 하겠다 뭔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해도
어.
음.
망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해결하는 게 낫지
아, 어, 그렇네. 아,
그러니까
않아요?
아,
어머, 그러네.
언니가 그 미래를 볼 거라는 걸 미리 생각을 해놓고 언니가 그대로 할 걸 또 방지를 하는 거죠. 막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 않아요?
아,
아, 맞네.
아,
아, 너무 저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고 싶은데.
<laughs> 그러니까 나도 그게
아,
그냥
그렇긴 해요.
제일 나은 것 같아.
네, 그렇긴 해요.
아, 나쁘진 않네요.
맞아요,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또 이상한 나라에 가게 될 때 멤버들과 함께 가고 싶다.
음. 음.
아니면 멤버들을 고생시킬 수 없다. 나 혼자 가도 괜찮다.
아니, 무조건 함께
아이,
아니, 난 무조건
가야죠.
이건 무조건
함께 가야 돼.
그쵸?
함께입니다.
우리는 하나잖아요.
네.
이거는 음, 다 같이
네, 무조건 하나.
우리는
이건 다
네.
가야죠 뭐.
같이 똑같죠?
무조건 다 같이
다 같이 가야죠.
어.
열두 명, 여섯 명 고를 수 있어요.
네, 무조건. 아, 아, 그래?
<laughs> 열두 명, 열두 명.
열두 명, 열두 명.
그래도 열두 명?
나는
열두 명이죠,
무조건 열두 명.
열두 명.
아,
열두 명이죠.
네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음?
이거는 당황스러운 상황에 놓였을 때 내가 앞서 사람들을 이끌어간다.
음. 음.
다른 리더의 말에 따른다. 어떤 스타일이에요?
난 두 번째 거. 뒤에 거.
음.
응.
저도 리더의 말을 따른다는 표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저는 그냥 이끌어가는 건 아니어도 이게 무조건 한번 야 그냥 해보자, 야 그래 뭐든 해보자
음.
음.
이렇게 먼저
음,
음, 그런 것
앞장서 가는 스타일인 것 같긴 해요.
맞아요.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유진이네.
유진.
저는, 저는 아무래도 약간
아, 유진이? 둘 다 있는데?
유진이 둘 다 있어요.
일단 얘기를 해보고 안 되면 그냥
이끌어. 어.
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일단 얘기를 해보는 성격일 것 같긴 해요.
응.
음, 우리 이렇게 연기도
음,
음.
해보고 또 환상동화 원박싱이 아니었으면 평소에 안 해봤을 이야기도 나눴는데 멤버들 어땠어요?
음. 네. 어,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재밌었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약간 옛날 동심으로 너- 돌아가는 기분 아니었어요?
그니까요, 그니까요.
뭔가 <laughs> 한 번쯤 어렸을 때 다들
아. <laughs>
아,
생각해봤을 거야.
맞아요,
그치?
맞아요. 저
맞아요.
당연하죠.
진짜 해보고
어.
그치?
싶거든요.
오늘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동심도 이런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앞으로도 유니버스에서 재밌는 얘기 많이 들려드릴 테니까 아이즈원 극장 환상동화 원박싱 계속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팀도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채원
예나
나코
유진이었습니다.
환상동화
환상동화.
원박싱.
어? 근데 저 핑크색 문은 뭐지?
다시 시작.
아.
음.